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제가 요즘 쉬바나 쪽을 자주 보여드렸죠. 그러니까 오늘은 각이 나와도 최대한 다른 거를 노리겠습니다. 자, 제가 통계표를 봤는데 이 사이버네틱 이식술이 생각보다 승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게 아마 사이펜이나 COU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지금 나온 유닛들은 전부 다 덱을 결정할 수 있는, 빌드업을 결정할 수 있는 유닛들이죠. 자, 우선 BF 탐켄치는 빼주고요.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거, 세주아니를 잡으면서 요네랑 같이 뭐 기병대, 신기루 덱을 간다, 요네 덱을 간다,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자, 탐켄치를 잡으면서 트리스타나랑 같이 난동꾼 포병대 쪽으로 빌드업을 한다. 두 가지를 볼 수 있겠죠. 가장 필요 없는 애쉬를 판 겁니다. 이게 만약에 탐켄치랑 세주아니가 아니라 타릭이었다면 애쉬를 버리지 않았어요. 자, 탐켄치가 먼저 이성이 붙으면서 하이머딩거가 나왔죠. 자, 이러면 포병대 쪽으로 가는 겁니다. 자, 포병대 시너지를 끝까지 유지할 것이냐 아니면 나중에 덱을 전환할 것이냐, 자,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다 결정이 났으니까 팔고 이자를 챙겨주고요.
니들이 조심해요.
야, 일단 플레 증강체인데, 자, 축제 왕관 최근에 보여드렸습니다. 원래 이런 상황에서는 축제 왕관을 먹는 게 가장 좋아요. 탐켄치 이성에다가 포병대 빌드업이니까. 자, 근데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기운자 왕관도 비치 빌드업이 아니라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유물로 가도록 하고요. 자, 지금 나온 아이템들 보시면 일단 나의 재료 아이템이랑 상관이 없는 걸 선택하는 게 좋고요. 자, 포병대 빌드업이니까 처음부터 세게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스태틱입니다. 자, 이러면 레벨업 하면서 포병대 집어넣어 주고요.
자, 다들 앉아보시고 결정을 향해 달려보자고.
자, 스태틱 우선은 세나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주 버리고 난동꾼 잡아 놓을게요. 자, 이 정도면 앞라인 이성 붙어있는 상태에서 스태틱이 들어갔으니까 초반에 굉장히 센 편이죠. 자, 포병대가 물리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스태틱이 별로 의미가 없지만, 자, 코르키를 쓸 때 스태틱이 효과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또 축제애들이 마뎀이죠. 자, 아까 일깨우는 자 왕관은 비치 빌드업 할 때 좋다고 했는데 요술사 빌드업 할 때도 좋습니다. 자, 벌써 세트가 삼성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레벨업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플레이 증강체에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굉장히 센 편임에도 불구하고 연승은커녕 굉장히 세게 맞았죠. 자, 이러면 게임이 조금 망한 겁니다. 자, 레벨업은 그냥 참고요. 자, 스태틱이 마법 저항력을 깎다 보니까 AP 덱으로 전환하는 것도 좋아요. 뭐 가장 좋은 거는 아오신으로 가는 게 좋은데 요즘 아오신 같은 경우는 1성은 진짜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2성은 나와야지만 바꿔주는 게 좋아서 덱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어정쩡할 것 같으면 그냥 포병대 유지해주는 게 좋아요. 자, 이거 20원 이제 챙길 수 있죠.
자, 딜템이 좀 많다 보니까 방템을 챙겨오는 게 좋겠지만 지금 유닛들을 보시면 또 딜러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건 딜템을 갖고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먹을 딜템이 없죠? 자, 이러면 그냥 조끼 갖고 올게요. 밤의 끝자락을 만들거나 솔라리를 만드는 건데, 자, 솔라리 같은 경우도 승률이 굉장히 높은 아이템입니다. 자, 또 저희가 이제 static을 쓰고 있다 보니까 오래 버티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건 밤의 끝자락도 좋겠지만 솔라리를 만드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두 가지 갈래예요. 하이머딩거를 쓰고 있다 보니까 라이즈랑 같이 요술사 쪽으로 간다. 그러니까 뇸뇸이 요술사 있죠. 두 번째, 포병대가 잘 나온다? 그냥 뇸뇸이 포병대 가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건 이제 아이템이랑 기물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요즘 메타는 요술사보다는 포병대가 훨씬 빌드업 때 셉니다. 자, 여기가 일개운자를 먹었죠. 졌네요. 야, 이게 퐁당퐁당이 될 줄 몰랐습니다. 자, 라이즈는 그냥 버리겠습니다. 저는 진짜 라이즈 빌드업이 그렇게 좋다고 생각을 전혀 안 해요. 자, 여기도 똑같죠? 여기는 축제 왕관을 먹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결국에 축제 다이아를 간다는 뜻이에요. 이 축제 다이아는 다이아만 조금 빨리 나온다면 순위방어가 확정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보여드렸습니다. 자, 징크스 나왔으니까 세나랑 바꿔주고요. 자, BF가 두 개죠? 자, 다이아는 갈 수가 없습니다. 자, 버리고 이자 챙겨주고요. 자, BF가 두 개일 때는 주검으로 처리하는 게 아니라 BF 하나를 다른 걸로 가야 된다. 그럼 지금 그나마 갈 수 있는 거는 지크의 전령밖에 없습니다. 주검은 성능이 진짜 안 좋습니다. 자, 이 포병대 조합 같은 경우 나중에 징크스는 버립니다. 그러니까 버릴 것 같은 유닛한테 아이템을 다 넣어놓는 거예요. 자, 어떤 식으로 가는지 아시겠죠? 이거는 이제 연승 연패 운영은 못했지만 피관리를 최대한 노리는 운영입니다. 자, 포병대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1등 확률은 좀 낮지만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순위방어 확률은 굉장히 높아요. 근데 그래도 그렇지 너무 퐁당입니다. 이겼다 졌다 계속하고 있죠? 자, 이것도 이제 지크의 전령 받아야 되니까 추방자 의미 없습니다. 나중에 이다스 쓸 확률이 있기 때문에 난동꾼 신장도 의미가 없어요. 그럼 결국에 먹을 거는 아이템 꾸러미밖에 없다. 자, 모렐로면 진짜 잘 나온 편입니다. 자, 그럼 이제 레벨업 하면서 줄만한 유닛을 찾아야 되는데 애쉬 좋고요. 자, 아니면 그냥 모렐로를 징크스 주면서 애쉬를 팔고 이자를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건 사일러스는 갖고 있는 게 좋다 보니까 사일러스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팔게요. 자, 이 포병대 조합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이다스가 잘 나올 때 이다스 포병대, 사이펜이 잘 나올 때 사이펜 포병대, 그 사일러스를 같이 씁니다. 용 나오는 거에 따라서 덱만 바꾸면 된다. 자, 여기도 포병대입니다. 근데 이번 판 보시면 약하게 때리거나 약하게 맞습니다. 이런 판 같은 경우는 피관리가 다 잘 된 편이다 보니까 나중에 전체적으로 다 셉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덱으로는 나중에 1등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약간 후반 조합이 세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삼성이 많다는 거고, 이미 세트 삼성도 받기 때문에 나머지 BF는 거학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기병대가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이다스를 쓰는 것보다는 사이펜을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방마저를 깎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점점 결정을 내려가는 겁니다. 자, 곡궁이 있으니까 갖고 오는 것도 좋지만 소나가 남는다면 그냥 소나를 가지고 올게요. 소나 남았죠? 자, 거학은 이제 나중에 후반에 필요한 거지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니까 그냥 기물부터 갖고 왔습니다. 자, 그럼 트타 한 마리 빼주면서 소나 투입해주고요. 나중에 하이머딩거가 룰루로 바뀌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만약에 요술사 문장 같은 걸 먹는다면 포병대에다가 요술사를 섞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사일러스 조이 쓰고 그냥 그대로 요술사 문장을 소나한테 주면 되는 거예요. 요술사 문장이 없는 경우는 사일러스 조이 쓰면서 9렙 단계에서 나미 같은 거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신비술사의 요술사를 챙겨주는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9렙 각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문장이 있을 때만 요술사를 챙겨주는 게 좋다는 겁니다. 제가 아까 전에 라이즈를 무시했는데 지금 라이즈한테 졌네요. 그것도 뭐 다 양념만 쳐놨습니다. 자, 진짜 최대한 세게 운영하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피가 65밖에 없죠. 이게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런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다 세게 가려고 해요. 자, 이럴 때는 확실하게 가는 게 좋아요. 어정쩡하게 7렙 reroll 해봤자 어차피 역전 못합니다. 자, 그냥 화끈하게 맞습니다. 돈을 많이 벌었죠? 최소 빌드업으로 빌드업 했으니까. 자, 근데 세트 덱이 별로 무섭지가 않은 게 이 플레 증강체판에서는 reroll deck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야지.
자, 이런 식으로 나미 잠깐 써주고요. 자, 스카너랑 사일러스랑 바꾼 다음에 요술사를 챙겨줄 수가 있겠죠.
빨리 끝내지.
근데 굳이 바꿔줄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요술사가 주 시너지가 아니라서 그냥 이성 쓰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 자, 우선 거학은 나왔죠. 자, 거학에다가 가고일까지 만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면 좀 아깝지만 소나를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가고일 만들어서 우선 탐켄치한테 넣어주고요. 자, 스카너도 버릴 거니까 스카너한테 그냥 거학을 줄게요. 자, 확실하게 증강체 보고 나서 8렙 찍고 돈 쓰겠습니다. 자, 어정쩡하게 지금 7렙도 안 했죠? 일성 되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연승이었다면은 8렙 가는 게 아니라 7렙 reroll 돌렸을 거예요. 반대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퐁당퐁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좀 많이 벌리긴 했습니다. 자, 이겼네요. 이게 포병대 장점이죠. 일성으로도 되게 세다. 자, 화끈한 포격. 이제 9렙 단계에서 덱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원래 선택을 안 하지만 지금은 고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코르키도 나왔고요. 자, 우선 reroll 돌리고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징크스 빼주면서 코르키랑 바꿔주고, 자, 이제는 사일러스랑 스카너랑 바꾸면서 아이템을 넘겨줘야 됩니다. 자, 솔라리, 지크, 스태틱의 거학은 코르키, 오렐로는 소나. 자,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고요.
이다스 나왔죠? 이다스 나왔으면 바로 이다스를 넣어주세요. 자, 일라오이는 필요 없습니다. 자, 사이펜도 나왔네요. 그럼 그대로 이제 가고일이랑 드레이븐 듣기 하나씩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사이펜 사일러스를 쓸 거냐, 뭐 아니면 이다스 쓰레쉬를 쓸 거냐, 그걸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근데 드레이븐의 도끼인 거를 보면은 그냥 이다스를 쓰는 게 더 좋아 보이기도 하고요. 자, 그냥 이다스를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소나 붙었죠? 자, 이러면 이제 쓰레쉬 나오면 사일러스랑 바꿔주겠습니다. 자, 돈 조금만 더 써줄게요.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자, 쓰레쉬 나왔으니까 사일러스랑 바꿔주고요. 자, 그럼 이제 나미 자리가 빕니다. 룰루도 찾아야 되고요. 자, 룰루가 있는 상태였다면 신비술사를 챙길 수가 있지만 지금 룰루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나미를 버리고 5원짜리 유닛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딱 두 가지예요. 사이펜 쪽으로 갔다면 사일러스랑 같이 요술사를 쓰는 경우가 있지만 이다스는 요술사를 받을 수가 없죠. 이런 상황에서는 나미 자리 같은 경우에 바드나 아니면 소라카 같은 걸 쓰는 게 가장 승률이 높습니다. 자, 템은 필요 없으니까 코르키가 가장 좋아하는데 뺏겼고요. 자, 이러면 그냥 장갑 하나 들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룰루 나왔습니다.
제대로 놀려주마.
자, 쓰레쉬. 나머지 포병대는 별로 의미가 없지만 지금 나미 자리가 비니까 잠깐만 써줄게요. 자, 이다스 붙었죠? 8렙 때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서 이제 하이머딩거랑 룰루랑 바꿔요. 자, 그럼 코르키 이성도 붙여야 되고 쓰레쉬도 붙여야 되고 징크스 자리가 비죠. 자, 그건 이제 돈이 없으니까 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만 완성을 시켜 놓으면 일단 순위 방어는 확정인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이제 1등입니다. 원래 1등을 하기 위해서 아오신으로 많이 바꿨었죠? 지금은 화끈한 포격을 먹었으니까 그냥 그대로 가는 게 좋아 보여요. 게다가 돈을 너무나 많이 썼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오신 이성을 찾는 게 어렵습니다. 자, 조이 나왔죠. 그러니까 사이펜 사일러스 쓰는 경우였으면은 지금 징크스 자리에 조이가 들어갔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조이를 못 쓸 것 같아요. 자, 소나 삼성은 포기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이 상태로 쭉 가다가 코르키가 페어가 잡히는 순간 그때 이성작을 노리려고 돈을 쓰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더 이상 돈 써봤자 의미가 없어요. 확실하게 하라고 했지만 16원으로 코르키 두 마리 못 찾습니다. 자, 이다스가 확실히 버프 먹은 게 티가 납니다. 엄청 잘 버텨요. 자, 그리고 이번에 이 드레이븐의 도끼가 있다 보니까 돈을 조금 모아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좀 적당히 모으시면 됩니다.
자, 이 아이템도 받을만 하죠. 덤불조끼의 피바라기. 뭐 가장 좋은 거는 코르키한테 인피를 넘겨주는 것 같은데 인피를 넘겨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이펜 쪽이었다면 고민도 안 하고 사이펜한테 피바라기 줬겠죠. 자, 덤불조끼 넣어주면서 자, 코르키 이성을 붙일 때 인피를 넣어놓고 붙이면 되긴 하지만 자, 지금 코르키 이성을 붙이려면 멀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생각해볼게요. 자, 근데 여기를 뚫을 수가 있을까? 지금 이런 것들이 문제죠. 자, 그리고 이제 드레이븐 도끼에서 아이템이 나오다 보니까 이걸로 이제 판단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거는 그 지크의 전령 두 개에다가 수은장식띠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그냥 이기네요. 이제 코르키 나왔죠. 자, 이름 좀 돌려보겠습니다.
재미 좀 볼까?
자, 소라카 나왔으니까 이제 징크스랑 바꿔줄 생각하고 있고요.
꺼뜨리리.
자, 코르키 이성. 이제부터는 돈을 모아주면서 9레벨 가는 겁니다. 자, 징크스랑 소라카 바로 바꿔줄게요. 자, 아무리 화끈한 포격이어도 3포병대까지 쓸 이유가 없습니다. 이게 다 해봤습니다. 4포병대, 5포병대 가봤는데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물론 문장이 있을 때 가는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코르키 딜파워는 좀 비슷비슷하죠. 자, 소라카 페어 좋습니다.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
자, 수은장식띠라는 아이템이 좋은 거는 맞지만 줄만한 유닛이 별로 없어요. 뭐 그나마 준다면 소나밖에 없죠. 근데 소나한테는 뭔가 지팡이템이 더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여기는 아까 전에 일기혼자 문장 먹었던 그곳입니다. 자, 시오유한테 약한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지금 시오유템이 다 준비가 안 됐죠. 자, 이제 진짜 9레벨 가야 됩니다. 전혀 할 게 없어요. 아, 포병대 문장이 있습니다. 자, 저거는 당연히 갖고 와야겠죠. 자, 포병대 문장 같은 경우는 좋은 시너지가 아니다 보니까 견제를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애매한 이유가 뭐냐면 이 포병대 문장을 줄만한 유닛들이 별로 없어요. 이 공격력에 비례하는 그런 데미지다 보니까 후반 왔을 때 줄 유닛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후반에 평타 위주로 딜을 하면서 AD에 관련된 물리 데미지를 갖고 있는 챔피언, 그나마 야스오. 자, 코르키드 카운터 기억하시죠? 쉬바나. 자, 쉬바나가 사기인 점, 한 마리만 나와도 이렇게 세다. 한 번에 다 죽었습니다. 솔라리가 있었죠. 자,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쉬바나 덱을 보여드렸던 겁니다. 자, 진짜 진지하게 여기서 아오신으로 넘어갈 게 아니라면 1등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삼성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사이펜 코르키 덱이나 뭐 아니면은 이제 요술사 쪽으로 간 것 같은데 둘 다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창고에 코르키가 준비가 돼 있긴 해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사이펜 사일러스 쓰면서 조이스는 그 조합 보고 있는 것 같죠?
와, 지크의 전령 한 개 더?
아, 몰라.
자, 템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총이나 쏘자고.
주검 하나 말고는 되게 좋은 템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아이템빨이랑 유닛빨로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자, 지크 주고요. 자, 용발은 이다스. 주검은 진짜 줄 유닛이 없죠. 그럼 포병대가 들어간 그냥 소라카. 자, 이다스 삼성은 좀 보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포기하고요. 이렇게 8렙 때 돈을 좀 많이 써도 9렙까지 오고도 남을 돈이 모입니다. 후반에는 몇 번만 이기면 됩니다. 자, 일깨우는 자 문장이 다 좋은데 후반에 조합을 짜는 게 좀 어려워요. 뭐 쇼진에다가 애니비아를 주니까 요즘 애니비아가 최고의 기물이죠. 근데 순위방어 못했습니다. 좀 어렵습니다. 자, 야스오 나왔고요. 자, 9렙 단계에서는 그냥 바드 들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야스오까지 붙어버린다면 쓰레쉬를 빼고 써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이제 방마저거 깎는 게 필요하다면 파이크를 쓰면서 속삭임을 받아도 됩니다. 자, 일단 80원 킵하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단단하긴 단단하지만 이다스를 뚫는 게 어렵죠. 지금 이다스 템이 좋아가지고 하루 종일 때립니다. 아, 근데 야스오가 너무 일을 잘했어요. 자, 여기 요네 삼성에다가 야스오 기병대까지 완벽하죠. 졌네요. 자, 일단 9레벨은 찍어주겠습니다. 자, 야스오 한 마리 투입하고요. 자, 조금만 더 기 모았다가 삼성작 한번 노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 그냥 솔라리 한 개 더 만들겠습니다. 템이 진짜 많아요. 자, 거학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용들을 잘 못 잡긴 하죠. 여기 결국에 코르키 포기하면서 그냥 사이펜 요술사 덱으로 왔습니다. 아니, 사이펜이 안 죽는다. 초월에다가 준비까지 먹어서 그런가 봐요. 엄청 세고 단단합니다. 자, 먹을 게 없죠? 그냥 도적의 장갑 하나 갖고 오면서 지금 야스오가 노템이다 보니까 야스오가 가장 좋습니다. 자, 도장 주고요. 자, 이것도 한 번에 죽을 피가 아니니까 한 번만 더 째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병대는 좀 이길만 하죠. 아까는 8렙 단계였고 지금은 이제 9렙 왔으니까 가능성 있어요. 자, 이렇게 다이아나 소나 같은 궁을 피하기 위해서는 코르키가 가운데로 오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자, 이긴 거 같죠? 야스오 한 마리 들어가니까 느낌 다릅니다. 자, 문제는 사이펜이에요. 자, 코르키 나왔고요. 자, 이렇게 가운데에 둔다면 소나 궁을 피할 수 있다는 장점. 근데 이제 사이펜한테 물릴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앞라인에 두 마리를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러면 코르키 안 물리죠? 자, 소나 궁 잘 들어갔고요. 자, 이러면 이겼어요. 저희가 지금 야스오가 살아남았으니까 이거 진리가 없습니다. 자, 모렐로는 줄만한 유닛이 없네요. 아니면 소라카 삼성을 노린다? 자, 50원까지 써보겠습니다.
야스오. 자, 이번에 파이크 쓸 자리는 없는 것 같아요. 자, 5원짜리 기물들 중에 소라카를 쓸 때가 승률이 가장 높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자, 복제기 나왔고요. 자, 이러면 무조건 삼성. 코르키로 결정하겠습니다. 야스오는 그래도 붙여야겠죠? 자, 코르키 한 마리. 자, 코르키 나왔죠? 끝. 자, 이러면 이제 1등 확정. 만약에 코르키가 먼저 나오기 전에 야스오가 두 마리가 먼저 보였다면 야스오를 노렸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또 야스오를 쓰고 있으니까 야스오 삼성을 볼 수는 없겠죠? 야스오 안 노렸을 것 같네요. 자, 이거를 야스오로 이깁니다. 자, 포병대를 너무 오랜만에 보여드리다 보니까 설명할 게 너무 많아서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번에 사이펜 욤욤이 요술덱을 보여드린 적 있는데 그거랑 비교해서 보시면 정리가 확실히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